티비 재밌다. 아, 아, 리모컨, 리모컨으로 다른 채널 바꿔야지. 삑삑삑삑삑.
뚱아, 뚱아.
삐삐삐삐삐삐.
뚱아, 바지.
야! 너 어떻게 문을 부실 수 있니?
뚱아, 났어.
문을, 문 다시 설치해.
야, 나, 나, <laughs> 나.
문 다시 설치해.
뚱아, 빨리 와. 우리 놀, 오늘 스폰지밥 리뷰하기로 했잖아.
아, 맞다.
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몰로입니다.
랭키입니다.
팩토르. 아니, 넌 팩토르야, 팩토르. 뚱이 팩토르.
팩트리입니다.
나는 레알 몰로야.
와우. 내, 내 펫이야.
난, 난 얘, 얘 내 펫이야.
얜 높은 데서 떨어져도 안 죽어.
나라 드래곤볼.
그럼 일단 맨 처음 우리 주인공 스폰지밥 집부터 한번 가볼까요?
어, 내 집이다. 내가 먼저 갈게.
어, 이거 너다. 스폰지밥 이거 너야.
나 반폰집업인데?
반폰지밥 이거 너 이거 방울장사 이거 너가 하는 거야. 이거 방울장사.
알아줘라.
네 집에 한번 가볼까? 일로와 꼬꼬야.
고. 어, 쇼파다.
아니 이걸 이렇게 표현, 아니 스폰지밥 집 가보면 무슨 연어 같은 거 있는데 이걸 이걸로 표현했네.
여기 방은 무슨 방이지? 내려갑시다. 어, 그거다.
뭐요?
내 그거 기억났어.
뭐요?
이 에피소드가 다섯 개 있는 맵이잖아.
뭐요?
이거 그거야. 내 입냄새가 고약해져가지고 팥빙수 먹고.
아, 그거구만.
옷장.
다음 우리 징징이 화각, 아,
아니, 여기에, 여기에 더 있어요.
그런 거예요?
다 리뷰하고 가야죠.
일로와. 일로와.
아, 일 화 이 화로 나눠질 겁니다. 일 화 이 화 이렇게.
얘 닭다리도 구경하고 있어.
빨리 오세요.
아니 이거 그 화장실, 이거 왜 화장실에 꽃이 있지?
빨리 오세요. 그거잖아, 땅콩. 나 갈, 나 딱 갈게, 나.
땅콩나무였어? 그거 핑, 이거 핑핑이 어디 있어요?
올려봐야지.
핑핑이. 핑핑이 죽었나?
나 그렇게 표현하지 마라.
핑핑이 쓰러졌나?
아니!
아, 문 좀요. 다 또.
여기가 스폰지밥이 부하고. 자, 내려간다.
핑핑아! 핑핑아!
도서관에서 책이나 볼 거니까 당신은 나한테 신경 쓰지 마.
당신이라고 하면 어떡해? 내가 니, 내가 네 남편이니?
이 남편만 당신이라 하냐?
어, 안녕. 순간이동했어. 여기 밑에 닭다기가 있어.
자, 다음 집. 징징이. 자, 아주. 지,
코만큼 우리 징징이. 어.
어, 징징이네 집 좋은데?
몰로님, 몰로님, 우리 이제 원래 스킨으로 돌아가자고요.
네? 나 이거 원래 스킨이야. 바보야.
아, 나도, 나는 그냥 원래 스킨으로 바뀌었습니다. 오, 와, 이거, 근데 이거 왜, 이거 왜 징징이 주면 수, 소환하는 거 안 된다, 기우.
와, 징징이다.
우리 팬 말고. 일로 와봐.
와, 인성 봐.
몰로님.
징징이네 집 좋다.
아니, 이 자식.
클라리넷.
이거 클라리넷이야?
악보.
이거, 아, 이거 알겠다. 닭대기 가두는데. 닭대기 잘못했어.
와, 너 옥장이네.
옷장이야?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징징이는 윗옷만 입어요.
맞아요. 그, 징징이가 키우는 해초. 방금 우리가 봤던 뚱이네 집. 별거 없다. 근데 상상 이상으로 뚱이네 집이 넓어.
뚱이네 집은 원래 똥이었는데. 그리고 여기 우리 닭댕이가 자는 곳이죠. 닭댕이는 치킨으로 만들었어.
상상 이상으로 뚱이네 집이 넓더라고요.
다음 어디로 갈까요? 아,
따라오세요. 퐁퐁부이. 아, 이거 놀러 가자. 놓고 스폰지밥!
아, 저 이거 알, 알 것 같아요.
종이 스폰지밥, 종이 스폰지밥!
어, 맞아요. 이거 여기 종이 스폰지밥 여기 있어요.
안녕, 종이 스폰지밥.
마법의 연필.
스폰지밥.
마법의 연필.
연필. 올라가자!
저는 퐁퐁부인 집에 한번 가볼게요. 어, 퐁퐁부인. 아, 이거 그거네, 이거. 몰로님. 몰로님? 아니, 반더맨님?
네. 네. 뭘로 건드려, 바보씨?
아, 몰로님. 티피 해봐요.
아, 귀찮은데.
이거 그 집게사장이 이거 땅콩인 줄 알았는데 애기여가지고 퐁퐁부인이 무기 집어던져가지고 날아갔던 그 애기들.
그럼 이게 한쪽이 부러져 있어야지. 날아갔으면.
뭐라고?
여기가 퐁퐁부인 집이었어?
퐁퐁부인 집이잖아, 당연히.
그런가? 어허.
마크로 표현해서 그런가?
이상하다. 내가 알기로 이게 퐁퐁 집이 아니었는데.
나는 한번 이제 집게사장 집에 가봐야지.
집 개이, 어!
왜?
아니! 아니!
왜요?
아, 자자자.
왜요? 뭐야? 아니, 이곳은 마법의 소라고동?
어, 뚱, 뚱아. 스폰지밥 나야. 꺼져. 뚱아, 나 배고파. 너라도 먹어야겠어.
뭐야? 저기요!
징징이도 먹어야겠어. 다 먹음. 여기 탈출해야겠어.
여기, 여기 그 구조대원 아저씨도 있는데요?
배고파.
근데 왜 얼굴이 슬라임이지?
해초라도 먹어야겠다.
와우, 뽀잉, 뽀잉, 재밌다.
나 해초 먹었어.
어, 이거 재밌네.
와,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어. 아니, 이것은, 이것은 다람이네 집.
아니, 또 뭐요? 아, 다람이네 집은 비주얼을 제일 많이 차지하죠. 아, 그 깨지 마.
이
들어가자. 와우. 다, 다람, 다람이는 스켈레톤이에요.
다람이네 연구소. 쳇바퀴. 이걸 돌 수, 이걸 돌 수 있게 만든 거야, 대체? 어, 돌 수 있게 만든 거냐고.
아니, 블루키님처럼 말하시네.
응, 블레이크 많이 보니까 그렇게 말했지. 난 혼자 여행 떠날 거야. 바이바이. 혼자서 리뷰 잘하세요.
네?
저는 장난감 가게에 갈 거랍니다. 아!
스폰지밥의 장난감 가게는 재밌는 장난감이 정말 많은 것 같아.
스폰지 백, 백 달러.
뭐라고?
비싸다. 백 달러야.
스폰지가 하나에 백 달러라고?
아닌가? 열어봐. 일 달러. 아닌데 백 달러네? 내가 백 달러야.
야, 스폰지 하나에 뭔 백 달러냐? 완전 억지 아니야, 이거.
머쉬룸. 머쉬룸 하나에 사 달러.
이거 장난감 가게가 아니라 이거 그냥 가게잖아요.
사 달러. 삼 달러.
엥. 아, 이거 지, 아, 이거 징징이가 버린 매트리스랑 이거, 이거 징징이, 이거 스폰지밥이 만든 징징이의 쓰레기집.
자, 어.
여러분, 에피소드 아십니까?
예!
우리 스폰지밥을 꽤 많이 봐가지고 우리는 알아요.
어, 닭다가 왜 거기 있어? 죽어.
몰로님, 우리, 우리 스폰지밥을 많이 보죠?
왜? 어, 아무것도 없네. 네. 이 쓰레기장이 징징이
아, 뭐 하세요? 이거 닭당이 집이에요.
죽여버렸네. 난 죄인이야.
닭당이가 한두 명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전 죄인입니다.
아니, 설마 교도관으로, 교도소로 갔나, 이 영화?
자, 전 스-, 죄인입니다. 자백하러 왔어요. 우와, 닭닭이 죽, 갇혔어.
어, 닭, 어, 닭닭이 잘못해가지고 혼나야 돼.
닭다가 나와. 닭다가 나와.
여기 닭닭이가 왜 이렇게 많지?
타로이야, 타로.
뭐야, 이거? 뚱이 집으로 이동하는 건가?
예!
뭐야, 여기? 으아, 이상한, 이상한 곳이 있네요. 막아버리도록 하죠.
안 돼. 난 나와야 된다고. 난 또 혼자 떠날 거야.
폐쇄. <laughs> 뭐라고?
난 장난감 가게를 찾으러 못 여행을 가. 이것은 우리 미사의 자랑거리 스타필드. 여기서 스폰지밥이랑 뚜기랑, 아, 스폰지밥이랑 다람이랑 격투했다가 스폰지밥이, 아!
스폰지밥이랑 뚱이?
바직 뒤.
스폰지밥과 스폰지밥 빠빠빠빠빠.
오케이, 컵케이크다, 컵케이크.
근데 스폰지밥 시리즈에 이거 뭐냐, 이거 피자랑 이런 모자가 있었나?
그거잖아요. 해고당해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그거, 그거 나중에는 결국 핫도그 사장이랑 다 끌려가는 그거?
네.
아, 우와! 스폰, 스폰지밥에서 제일 재밌게 노는 장가발 그것과 저기 옆, 옆에는 그 유령해적선인가?
내가 본 것 중에서 제일 잘 팔아요. 어, 이 녀석이 케이크 갖고 있어.
뭐, 뭐라고요?
이 녀석이 케이크 갖고 있어.
몰로님이 만들어줬잖아요.
우와, 대왕의 팔이다. 여기, 여기 옛날에 회장이 이거 얘 스폰지밥 놀려주려다가 이거 여왕의 팔이 이거 만들었는데.
이건 또 웬 우물이야?
히히.
아, 그, 이걸 부수래.
뭐냐, 이건. 스폰지밥에 이런 공간이 있었나?
그 마법의 우물 몰라? 에피소드?
스폰지밥에 이런 용암이 있었나?
어디?
헐. 닭닭아, 너 여기서 뭐하니? 치킨이 내렴. 이 자식이 꼼수를 부리고 있잖아. 치킨으로 만들었어.
이거 무슨 에피소드지? 열어봐.
몰로님!
네.
장갑의 공원. 난.
장갑의 터널.
와, 난 장갑의 공원에서 오랜만에 신나게 놀 거야.
나도.
내,
장갑의 터널이 어딨지?
내 동심을, 내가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어릴 때 동심으로 돌아가서 아주 신나게 놀아봐야겠어.
장갑의 터널.
우와, 재밌다. 재미없어. 이거 옛날에 진주랑 놀러갔다 그런 거 아니에요?
장갑의 터널 왔어, 나.
아! 망했네.
떨어진다.
헛! 아! 진짜 나, 나 왜 이렇게 파괴손이지?
와우. 예쁘다. 이쁘네. 어? 어? 아니, 이렇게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나? 아.
왜요, 롤로님?
알아라. 후.
아이고, 그거 스폰지밥이랑 뚜이가 탔다가, 후, 아! 이거 그거다. 와봐요. 꼬마 열차. 후, 아! 이거 뭐야, 이거. 회전목마야, 이거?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뭔 소리야. 아직 많이 안 했는데.
이 편 나와있어, 이 편. 이 편.
이 편 있어요. 그러면 뿅!